안녕하십니까. 일등부동산티비입니다. 매물번호 백구십 번이고요. 충남 예산군 봉산면 효교리 토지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전체 매매도 가능하고요. 분할 매매도 가능한 매물입니다. 고덕면과 덕산면 차량으로 사 분에서 팔 분 거리입니다. 고덕아이씨 차량으로 칠 분, 내포신도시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위치 좋은 곳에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오늘 매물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위치 여기가 되겠고요. 자, 이 큰 도로변에서 매물 쪽으로 들어오는 길은 이 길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이 길을 통해서 들어와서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매물 쪽으로 들어오는 길이 되겠고요. 옆에 있는 공장은 이게 제조장입니다. 제조 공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물 위치 여기입니다. 그리고 이 큰 도로변이 사십 번 국도가 되겠습니다. 방향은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고덕면과 고덕 아이씨 방향이 되겠고요. 자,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덕산면과 내포 신도시 방향이 되겠습니다. 매물 쪽으로 들어오는 길은 이 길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매물 쪽으로 들어오시는 길이 되겠습니다. 자, 매물 경계 짚어드리겠습니다. 매물 경계, 그 전체적인 경계 짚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분할 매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분할에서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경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쪽에 시작을 해서요. 자, 이런 모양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가서요. 포장되어 있는 도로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경계가 이렇게 되겠고요. 전체적인 평수가 팔백팔십팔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분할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분할해서 안내해 드리고요. 도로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도로 이렇게 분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앞에 있는 토지 여기서 분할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분할을 한 번 더 하고요. 자, 이쪽에 분할을 또 한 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할을 해서 분할 그 토지는 네 필지입니다. 네 필지가 되겠고요. 자, 이쪽이 일 번입니다. 일 번 토지가 백구십칠 평이 되겠고요. 자, 이 번 토지입니다. 이 번 토지가 백칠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자, 뒤에 있는 그 토지가 자, 삼 번 토지가 되겠고요. 삼 번 토지가 이백십칠 평이 되겠고요. 자, 사 번 토지입니다. 사 번 토지가 이백삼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개의 토지는 생산관리입니다. 생산관리가 되겠고요. 이 두 개의 토지는 계획관리입니다. 계획관리가 되겠습니다. 자, 충남 예산군 봉산면 효교리 토지매매 현황입니다. 자, 면적은 팔백팔십팔 평입니다. 총 두 필지인데요. 분할, 분할 시에는 네 필지가 됩니다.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가 되겠고요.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하, 팔십 퍼센트 이하가 되겠습니다. 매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전체 매매도 가능하고요. 분할 매매도 가능한 토지 매물입니다.
고덕면 차량으로 사 분, 덕산면 차량으로 팔 분 거리 위치합니다. 고덕아이씨 차량으로 칠 분 거리, 내포신도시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요. 위치 좋은 곳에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매매가는 전체 매매 금액은 팔백팔십팔 평에 삼억 구천구백육십만 원이 되겠고요. 일 번 토지 백구십칠 평 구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번 토지 백칠십육 평 팔천팔백만 원이 되겠고요. 자, 삼 번 토지 이백십칠 평입니다. 일억 팔백오십만 원이 되겠고요. 사 번 토지 이백삼십육 평입니다. 일억 천팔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산군 봉산면 효교리 토지 매물 소식이었고요. 전국의 매물 접수와 촬영 접수 많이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공 영상 보시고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매물은 토지가 되겠는데요. 어, 위치는 충남 예산군 봉산면 효교리에 있는 어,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어, 생산관리지역하고 계획관리지역으로 나눠지는데요. 먼저 그 한국영상과 매물 현황을 통해 가지고 대략적인 경계하고 위치 다 설명해 드렸고요. 현장에서 꼼꼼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쪽 방향으로의 도로는 자, 큰 도로변 한 백 미터 정도, 직선거리로 한 백 미터 정도면은 큰 도로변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매물이 되겠고요. 자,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이제 그 마을 쪽으로, 마을 쪽으로 들어가는 그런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은 이쪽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 토지가 되겠고요. 매물 쪽으로 들어가는 길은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이 도로를 통해 가지고 매물 쪽으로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외곽에 있는 경계 다 짚어드릴 거니까 꼼꼼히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어, 궁금한 사항 있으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동하면서 제가 경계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경계는 지금 이쪽 방향으로 그 경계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포장되어 있는 도로 쪽으로 해서 자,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쪽에는 지금 그 나무 팔레트를 이렇게 그냥 적재해 놨는데요. 이 앞으로 보시게 되면은 배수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배수구가 이렇게 있고요. 자, 경계 따라서 배수구 따라서 제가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옆에는 이제 논농사를 지은 이제 논이 되겠는데요. 여기는 대부분 다 이 앞쪽에는 다 논농사를 짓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논농사를 짓고 있고요. 자, 이쪽에 배수구 따라서 이렇게 이동해 보면 자, 여기 전봇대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전봇대 기준으로 해가지고 쭉 보이는 전봇대로 해서 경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전봇대, 왼쪽은 아니고요. 이쪽 전봇대 기준으로 이렇게 도로 쪽에 경계를 여기까지 짚어드렸고요. 제가 또 다시 이동을 해가지고요. 어, 안쪽으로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쪽을 이 포장되어 있는 도로 쪽으로 통해 가지고 제가 경계 또 짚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동해, 이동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이쪽에 일단 앞쪽에 토지, 이렇게 풀들이 많은 앞쪽에 토지 한 토지하고요. 자, 위쪽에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이쪽에 토지 한 토지하고, 그래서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두 필지의 총 평수는 팔백팔십팔 평입니다. 팔백팔십팔 평에 앞쪽에 같은 경우에는 이백팔십사 평이 되겠고요. 자, 뒤쪽에 여기 주차되어 있는 쪽하고 저 뒤쪽 나무 있는 쪽 해가지고 육백사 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경계까지 제가 경계 끝까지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서요. 이렇게 해서 경계를 따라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유. 자, 이렇게. 자, 여기, 자, 여기까지. 여기 지금 집이 있죠? 집 요 앞에까지, 여기까지가 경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경계 보시면 되겠고요. 좀 내려가 가지고요. 여기 비닐하우스 데는 매물이 아닙니다. 이렇게 내려가서 이동해서, 자, 이쪽에 보면은 이쪽에도 배수구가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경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큰 나무 있는 쪽. 자, 이렇게. 자, 저쪽 면 반대편 경계 제가 이동해서 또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자, 지금 환경은 다 이렇게 풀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자, 여기, 자, 이쪽에 전봇대. 자, 여기까지가, 자, 이쪽까지가 이렇게 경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쪽 앞에 이제 전봇대 보이는 쪽 이렇게 해서요. 자, 이렇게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경계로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가, 여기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자, 우리 토지 매물에 있는 데서 어, 고덕면 차량으로 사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덕산면 차량으로 팔 분 거리, 고덕아이씨 차량으로 칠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내포신도시도 있는데요. 내포신도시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면 내포신도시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는 위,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쪽을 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필지가 그 두 필지입니다. 두 필지에 총 팔백팔십팔 평인데요. 전체적으로 매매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분할해서, 분할해서 매매도 가능하니까 항공 영상과 매물 현황 참고하셔가지고요, 검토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일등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